안녕하십니까, 매의눈 구이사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 이 컨텐츠는 비에스디라고 비에스디에 관련된 어떤 이 썰을 조금 풀어볼까 싶습니다. 어, 내용, 영상의 내용은 뭐 재미는 없습니다. 재미는 없고요. 사용하시는 분들, 우리 사용자 유저분들이 조금 알아두시면 뭐, 아, 이런 게 있구나, 뭐 이 정도고, 그 다음에 정비하시는 분들도 뭐 모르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고, 뭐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시는 분들은 뭐 패스하시고요. 모르시는 분들은 어 하시면 됩니다. 어, 아시는 분들 혹시나 만약에 보신다면 보시고 틀린 부분 있으면 지적 좀 해주시고요. 어, 이상한 뭐 사투리가 어떠니, 뭐 반지가 차를 기스내니, 뭐 이런 뭐 되도 않는 이상한 소리는 지적하지 마시고요. 예. 자, 어, 비에스디 이게 뭐냐면, 우리 이제 정비하는 입장에서는 이제 이게 그 약자가 있어. 지금 요 보이죠? 여러 개가 있는데 <clears throat> 이 중에서 이제 이겁니다. 이거 이거. 예. Blind, blind spot detection. 예. 사각지역 뭐 경보, 뭐 후측방 경보, 어, 어떤 그런 내용인데, 우리 이제 유저분들 입장에서는 그 양쪽 백밀러 있죠. 예, 백밀러 거울에 이 뒤쪽에서 차가 이렇게 지나가면 백밀러 그쪽 부분에 노란색 이 불이 깜빡깜빡거리면서, 예, 생기는 그게 이제 비에스입니다. 비에스디입니다. 비에스디. 어, 요즘 차들은 웬만하면 다 이게 장착이 돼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오늘도 제가 그 쇼츠 영상에서 올렸는데 이 틀린 부분을 찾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한번 틀린 부분 한번 찾아보고 갈게요. 자, 보세요. 자, 자, 보세요. 자, 자, 지금 요 부분이, 예, 딱 봤을 때 좀 쎄딱꼬름하죠. 예, 여기는 좀 흥거틱하죠. 이게 보, 보십시오. 이쪽에 부분이 시큼찮아요. 시큼고 이쪽 이, 이 센서도 요렇고. 자, 다시 갑니다. 그 다음에 제가 요런 포인트를 보여주는 이유가 바꾼다고 이게 다 되는 게 아니거든요. 자, 보세요. 자, 이것도 갑니다. 자, 이쪽에도 지금 보면 이쪽 지금 하얗잖아. 도색했잖아요. 예. 예, 틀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지금 운전석 센서는 교체가 된 상태고, 그리고 교환을 했는데도 지금 뭐 계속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요런, 요런 부분들 지금 여기가 지금 요 잘 보세요. 방금 여기 부분, 예. 예, 더 들어갔죠. 예. 이렇게 되면 이쪽을 수리를 하고 나서 이 센서도 같이 바꿨는데 실제로는 지금 엄한 곳을 쏘다 보니까, 어, 보정을, 아, 하고 나면, 보정이란 게 이제 주행학습인데, 그 주행학습하고 나면 또 이제 후측방 경보 이상이 있다 뜨는 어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다시 그 얘기로 들어오면 틀린 부분 한번 보시고요. 쇼츠 영상은 어, 소- 우리 그 사용하시는 분들이 조금 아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이 센서가 뒷범퍼에 뭐 세게 박았을 때는 뭐 무조건이고 뭐 이 조금만 이렇게 어떤 충격을 받았을 때, 그러니까 뭐 쿵 했다. 근데 뭐 어떻게 쿵한지 알 수가 없겠죠. 뭐 후진하다 쿵할 수도 있고 차가 와서 박았을 수도 있는데 어떤 그런 내용이 되면 이, 이 다이의 뭐 파손이나 센서의 변형이나 이렇게 엄한 곳을 비춘다든지 그렇게 되면 이제 쓰다가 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뭐 뒷범퍼만 단순히 교환했는데 보험 처리를 했는데 뭐 또 떴다 뭐 이러면 또 머리가 아프거든요. 그래서 좀 챙겨야 될 부분입니다. 있는 차들은. 없는, 없는 차들은 뭐 필요 없고요. 저, 저 친구가 엄한 데를 쏘, 쏘면 경고가 이제 자꾸 뜨니까 후측방 경보 시스템을 점검하십시오라고 멘트가 뜹니다. 그러니까 이제 접촉사고라든지 뭐, 아 근데 진짜 뭐 데이는 정도의 수준의 사고 같으면 상관없는데 이제 범퍼하고 뒷범퍼 쪽에 너무 가까이 붙어 있거든요, 센서가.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이렇게 퉁 치듯이 밀리는 수준이 돼버리면 그냥 엄한 데 쏜다 보셔야 됩니다. 웬만한 박으면 무조건이라 봐야 돼요. 진짜 데이는 수준 아니고서는. 그냥 그거를 조금 이제 참고하시고 그 유저분들은. 그리고 이제 그 보정하는 거 관련해 가지고 한번 썰을 조금 풀어보자면 이 친구가 <clears throat> 자, 요렇게 돼 지금 이 영상에 있는 요런 상황이 되면 어, 주행 학습을 이제 하는 보정을 하겠죠. 아, 뭐 분명 뭐 그 calibration 이상이라는 어떤 이런 고장 멘트를 띄울 겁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면 계속 엄한데, 자, 이게 마스터고 여기가 slave예요. 예. 운전석이 이제 주인이고 조수석이 이제 slave 노예가, 노예가 되거든요. 그러면 고장이 만약에 뜨면 뭐 slave 쪽 뭐 calibration 이상, 뭐 아니면 뭐 마스터 쪽 뭐 calibration 이상. 그게 왜 띄우냐면 이거를 주행 학습으로 해가지고 이제 주행하면서 뒤에 이제 인식을 해가지고 하겠다 해서 이제 쭉 탔어요. 뭐 삼십 분을 타든, 아니, 뭐 삼십 분을 타든 뭐 십오 분을 타든 탔는데, 어, 왜 자꾸 이러노? 탔는데 이제 뒤에 다시 뜨는 거죠. 그러면 아, calibration이 안 됐다, 세팅이 안 됐다, 설정이 안 됐다, 각도가 엄한 데 쏘고 있다, 부품을 바꾸고 뭐 판금을 하고 했는데도 자꾸 뜨는 경우가 이제 엄한 데를 쏘는 거죠. 그거에 관련된 내용을 이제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가 없죠. 그러면 그림판이 좀 필요합니다. 자, 제가 또 그 피카소, 국카소입니다. 국카소. 어, 구이사니까 국카소이. 자, 일단 이, 이, 자, 이, 아, 이 맞나? 이, 이, 저, 이, 뭐 이런 게 나오나? 새, 새로 만들기. 자, 재미없으니까 <laughs> 안 보셔도 됩니다. 자, 이게 차라고 하겠습니다. 자, 차 몸뚱이라 치고 천장이라 칠게요. 천장. 그러면 뭐 이거 안 그리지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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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왜? 아, 흰색이라서 안 되나? 어, 자, 이게 뭐 본네트라 치고 이게 트렁크라 칠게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아, 뒷밤바고 이게 본네트고 앞밤바가 위에서 본, 위, 차를 위에서 본 모양입니다. 위에서. 자, 그래도 치고 이제 센서는 이제, 아, 센서를 또 멋지게 또 네모나게 해줘야지. 이렇게 또 달리다 칠게요. 아, 이렇게 달리면 안 되는데. 뭐 이렇게 달리다 치고. 자, 그러면 이게 어, 장비가 없어, 할 줄만 알면 장비가 없어도 가능한데, 자, 우선 지금 이쪽 부분에가 사고가 나서 뭐 어떻게 수정을 하든지 뭐 바꿨으면 지금 바꾼 상황 같으면 임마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 레이저를 쏴야 되는데 음악에 음한 곳으로 장착해 놓으면 뭐 이렇게 쏠 수도 있고, 맞잖아요. 이렇게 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꾸 뜨는 거거든요. 지워. 그래서 이거를 이 어떤 개념으로 세팅을 하냐면 이 지침서에 저기 나옵니다. 나오니까 딱 이 차를 뭐 이 앞 같으면 전면 유리, 그 다음에 뭐 본네트, 그 다음에 앞범버, 번호판. 그 번호판이 좀 좋아요. 이게 번호판이라 칠게요. 아, 색깔 좀 그랬지만 번호판에 딱 중앙, 예, 번호판에 딱 중앙. 저 같은 경우에 뭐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니까 번호판 중앙이 여기라 치겠습니다. 여, 여, 지금 요, 요, 여기하고 그 다음에 뒤쪽 같은 경우에도 뭐 많이 있겠죠. 트렁크, 뭐 뒤에 유리 뭐 있는데 뒷유리 중에 이 열선이 있어요. 열선, 열선, 열선 중앙에 선이 이렇게 쫙 내려오거든요. 그 딱 중앙, 그 다음에 이 번호판 중앙, 여기를 뭐 <clears throat> 어떻게 해서든 딱 절반을 쫙 가릅니다. 이렇게 절반. 아, 좀 휘, 휘어졌는데 절반을 쫙 갈라요. 자, 이거 위에서 본, 본 모양이에요. 딱 절반으로 쫙 <clears throat> 가른 다음에 이게 센서에, 이 뒤에 있는 센서에도 그 이 센서가 어디를 비추는지 이 각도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센서에 레이저를 부착해야 돼요. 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뭐 우리 그 뭐지 저 그 이 강의 같은 거 할 때 뭐 손에 눌러가지고 레이저 쏘는 거 있죠. 그런 것처럼 레이저만 쏘면 돼요. 그러면 센서에 바짝 붙여서 여기 달았다 칠게요. 뭐 어쨌든 이랬든 저랬든 레이저를 쏠 수 있는 거. 이것도 실제로는 레이저를 쏴야 되지만 뭔가 반을 쫙 테이프로 붙여도 되잖아. 뭐 바닥에 붙이든 천장에 붙이든 이 선이, 이 라인이 있으면 돼요. 라인이. 이 차의 절반을 갈랐다는 이 선. 왜냐면 이 기준선이 돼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제 레이저를 쏘는, 뭐 레이저를 쏘는 이 친구가 또 레이저를 쏜다 칠게요. 자, 쐈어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지금 요 각도 있죠. 요 각도. 요 지금 빨간색으로 지금 돼 있는 각도. 예, 이 각도 값을 맞추면 돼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뭐, 정비 지침서에 뭐 삼십팔 도다. 뭐 분명히 이게 기준값이 있겠죠. 여기 지금 안 나오네. 삼십, 뭐 삼십팔 도 하니까 너무 열이 많이 나니까 빠이다. 아, 삼십 <laughs> 고열이라서 안 되고 삼십육 도 하겠습니다. 아, 삼십육 도도 또 빠이다. 아, 삼십칠 도 하자. 삼십칠 도입니다. 자, 음한 데서 시간 다 가지. 삼십칠 도, 삼십칠 도라 치고, 그러면 분명히 플러스 마이너스 뭐 이, 삼 도가 있겠죠. 예, 그러니까 뭐 삼십오에서 뭐 삼십구까지 사람이 살 수 있는 각도, 예, 요 정도, 예, 요 정도 온도가 되니까 요 각도로 고안에만 맞추면 돼요. 그러면 부-, 지금 엄한 데를 쏘고 있으니까 당연히 쟀을 때 이게 뭐 만약에 뭐 이십 도다. 각도기로 재도 됩니다. 예, 각도기로 재도 되거든요. 이십 도다. 그러면 아, 삼십오 도를 맞춰야 되니까 여기에 센서 브라켓을 휘든지 뭐 브라켓에 와샤를 넣든지 아니면 판금 도장을 판금한 사람, 우리나라에 판금 하시는 분들 워낙 기술이 좋거든요. 두두두둑 해가지고 따다닥 맞춰갖고 반반 딱 덮어보면 딱 맞는데, 어, 뭐, 그, 하-, 이 정비하시는 분, 우리 기술 좋으신 분들을 뭐라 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뭐 좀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뚝딱 뚝딱 뚝딱. 눈대중 <laughs> 최고로 정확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눈대중으로 제작했는데 이 빌어먹을 이 각도가 안 정확한 거야. 그렇다 보니까 지우면 뜨고 세팅해서 아, 타보이소 하면 또 타고, 오늘 괜찮네. 집에 갔는데 뭐 한 십 분 타고 집에 가서 세워놓으면 괜찮아요. 괜찮지 당연히. 더 타야 학습을 하니까. 그 다음날 시동을 또 한 오 분 타고 괜찮네 하다가 한 삼 일 지났을 때 좀 어디 가려고 탔더만 또 후측 방측 경보 떴습니다. 어쩌고 저쩌고 이, 이라 하는 거라. 예, 그래서 그런 거거든요. 어, 일단 이런 내용인데 중요한 건 한번 재밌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뒷밤바를 탈거해 가지고 어떤 이 설명보다 제가 쉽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무조건 어떻게 해서든 반을 가르면 돼요. 이래 하든 저래 하든 여기를 어떻게 해서든 반을 가른 기준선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여기 센서에다가 센서에다가 바짝 붙여 가지고, 그러니까 센서 한 일체가 돼야 되겠죠. 센서랑 일체를 시킨 다음에 이 기준선에다가 레이저를 쏴보는 거죠. 그러면 여기 각도가 나와요. 만나는 지점이 생깁니다. 그 만나는 지점의 각이 뭐 십인지 이십인지 삼십이 나오면 그 기준값에 맞춰 가지고 세팅을 하면, 예, 다음에는 또 안 뜹니다. 예. 뭐 모르, 그러니까 안 하는, 안 하는 곳이 많겠죠. 예, 실제로 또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뭐 한번 타보이소라 알아도 대충 아니까 타보라 하는 데도 많고, 근데 알고 나면 어떻게 해서든 뭐 이래든 저래든 대충 해도 뭐 마차는 집니다. 여러 번 해보면 처음에야 뭐, 뭐 좀 잘 안 되겠지만, 우리 그 사용하시는 분들도 이런 내용입니다. 좀 어렵고 잘 안 되고 좀 회피하고 이런 내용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뭐 좀 사고 났을 때 이런 부분 좀 챙기셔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우리 정비하시는 분들도 한번 들어보시고 아, 아, 예, 해보십시오. 아이고 <clears throat> 너무 열배는 토했네. 목이 아파 죽겠네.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없습니다, 이번 내용도. 다음 영상은 또 다른 뭐 재미있는 건 뭐 있을랑가 모르겠는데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